이 시간에는 천도재는 개인용입니다 해서 잠시 공부해 보겠습니다. 뭐 길게는 하질 않습니다. 천도재는 개인용이지 <clears throat> 가족용이 아닙니다. 일부에서 아는 내용들을 보면은 <clears throat> 조상 천도를 하면은 온 가족이 좋아지는 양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온 가족이 편해지고 이럴 줄로 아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절대로 아닙니다. 또 천도를 무속인들이 천도를 한다는 소리를 또 하더라고요. 무속인이 천도를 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무속인도 천도는 할 수가 없습니다. 무속인이 하는 거는 신점을 보는 거고요. 굿을 하는 겁니다. 굿하고 천도제하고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 다음에 천도를, 부모 천도를 엄마 아버지, 뭐 할머니 할아버지 천도를 한다 하는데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부모 살아 계실 때 보통 자식이 태어나는 거잖아요. 부모가 계실 때 태어난다는 거는 부모가 내 살아있는 동안 언제 돌아가셔갖고 조상으로 올 수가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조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조부모가 계실 때, 살아 계실 때 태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상천도라는 거는 3대 정조 할아버지, 정조 할머니부터 천도 대상이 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부모가 돌아가셨는데 그러면 내가 해드릴 게 없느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부모가 돌아가시면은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49재를 해드려야 되는데 그것도 49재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10재까지 해야 되는데요. 구제는 돌아가신 지 1년째니까 제삿날이, 첫 번째 제삿날이 됩니다. 10재는 3년째니까 그것도 세 번째 제삿날로 대체가 됩니다. 그리고 49재를 하면은 일주일마다 7번 하면 49일이니까 49재를 하는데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것까지는 괜찮은데 문제는 8재가 다 빠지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8재는 부모, 인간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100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8재, 100일째를 다 빼먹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곤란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절이나 뭐 이런 데 가서 하더라도 49재로 끝내지 말고 8재를 꼭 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9재는 1년째, 10재는 3년째 이러니까 제대로 부모에 대한 예법이 끝나는 거고요. 부모님들은 편안한 황천세계로 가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를 모르고 어떤 사람은 1재부터 6재까지는 다 빼먹고 7재만 달랑하고 마는 경우도 있고 이런데, 이거는 귀신세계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사찰에서도 스님들도 팔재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49재, 8재, 9재, 10재 절에서 안 해도 됩니다. 일반 가정에서 제사 지내듯이 그대로 7번 지내면 되고, 일주일마다요. 100일째 되는 날 8재 지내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제사를 쭉 지내게 되면은 다 해결이 된다. 이게 부모나 조부모에게 해드려야 될 일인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조상천도를 하면 온 가족이 다 뭐 좋아지는 것처럼 너스레를 떠는데, 그거는 전혀 얼토당토 안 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천도재가 개인용인 이유를 지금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사주 두 사람은 친형제간입니다. 실제로 현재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친형제간입니다. 사주인데 천도 대상 영혼이 각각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요거는 80년생이고 83년생입니다. 그래서 요 사주의 천도 대상은 요 둘입니다. 요게 누구냐 하면은 고조부의 요 형제 제위영가입니다. 천도를 하더라도 위패에 행효자란을 누가 누가 천도제를 올린다는 행효자란을 정확하게 적고, 영혼을 부르는 난에 고조부 여형제 제위영가라고 분명하게 적어 드려야지만은 이 영혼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묘목, 이거는 정조부의 여형제 제위영가가 됩니다. 천도를 하더라도 위패에 정조부 여형제 제위영가라고 꼭 적어줘야 됩니다. 제위영가라는 거는 이 한 글씨 속에 하나가 아니고 다수가 들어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미토 고조부 여형제 제위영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이 한 글씨 속에, 미토 속에 만약에 3명의 영혼이 들어있다 하면은 고조부 여형제 제위를 빼고 영가 이렇게 적어버리면 3명 중에 하나만 오게 돼요. 그러면 둘은 남는 거잖아요. 천도 하나만 하나지요. 그래서 위패 안에 행효자라는 누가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누가 천도를 하느냐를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창혼란에 고조부 여형제 제위 영가라고 정확하게 적어줘야지만 이게 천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사주 개운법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지금 빨간 글씨는 천도 대상 영혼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간 갑목이 살아가는데 태어날 때 요 빨간 영혼들이 들어와 있어요. 이게 사람으로 치면은 깡패나 거지나 노숙자의 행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간 갑목이 평생 살아가는 동안 천도를 해주기 전에는 수명이 끝나는 그날까지 앞길을 막게 돼 있는 그런 원한기입니다. 사람으로 치면은 깡패, 거지, 노숙자의 행색을 하고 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죠. 고조부 여형제 제위영가, 정조부 여형제 제위영가, 이거는 일간 계수가 살아가는 평생 동안 천도를 해주지 않는 이상은 평생 동안 앞길을 막는 깡패, 거지, 노숙자이기 때문에 천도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원한기라 그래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갑목도, 일간 갑목도 경금, 오화, 오화, 예, 3명의 원한기들이 일간 갑목이 평생 살아가는 동안 수명이 끝나는 그날까지 앞길을 막게 되니까 이거를 천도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금은 종, 고조부, 제위영가를 합니다. 그 다음에 오화, 오화가 두 개인데 오화는 정조부 여형제 재위영가입니다. 오화는 어린애 영혼이고 경금은 결혼을 했지만 아들 없이 돌아가신 그런 영혼입니다. 공통점이 뭘까요? 후손이 없다는 얘기죠. 좋은 고조부 재위영가 아들 없이 돌아가신 분입니다. 밑에 오화 둘은 정조부 여형제 재위영가인데 애당초 결혼을 못하고 죽은 어린애 영혼입니다. 그런데 두 개가 적혀 있다는 것은 방을 두 개를 차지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지요. 큰 방에 한 방, 작은 방에 한 방이 있으면 이렇게 상이 두 개 들어가야 됩니다. 따로. 그래서 이런 거는 같은 영혼 같지만 실제로 들어있는 영혼은 달라요. 그래서 따로 상을 차려드려야 된다. 천도재 상이 두 개다. 이렇게 알면 됩니다. 그래서 요런 영혼들이 경금, 오화, 오화, 육친으로 그대로 나타나죠. 요런 거를 위패란에다가, 위패의 창운란에다가 정확하게 종고조부 재위영가 이렇게 정확하게 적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화는 정조부 여형제 재위영가, 정조부 여형제 재위영가 이렇게 불러서 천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고 뭐 어느 조상인지도 모르고 어느 조상이 앞을 막고 있는지도 모르고 온 가족을 동시에 뭐 천도를 한다? 얼토당토 하는 얘기를 하니까 그런 말에 현혹을 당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이 부분입니다. 이거는 이제 연운을 얘기를 했는데 설명 편의상 대운은 생략을 했습니다. 요 경신, 계미, 계묘, 경신 이 사주는요, 나이 끝자리 숫자가 7세, 8세, 9세, 0세가 될 때는 6대 조부가 7세 때, 5대 조모가 8세 때, 예, 고조부가 이게 잘못됐구나. 이게 잘못됐네요. 병정, 무, 이런데요. 잘못된 건 고치면 되는 거겠죠.
이렇게 되는데요. 7세 때가 되면은 6대 조부가, 8세 때는 5대 조모가, 9세 때는 고조부가, 0이 될 때는 정조모가 꼭 오게 됩니다. 나이 끝자리 숫자가. 이 사람은 7살, 8살, 9살, 10살 때 운이 안 좋았습니다. 17, 18, 19, 20살 때 운이 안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27, 28, 29, 30세 때 운이 안 좋았던 거예요. 꼭 요때만 되면은 이 직계 조상신입니다. 6대 조부, 5대 조모, 고조부, 정조모가 와서 앞을 막게 됩니다. 조상이 도와줘야지 왜 앞을 막을까요? 도와주는 조상만 계속 연속해서 오면은 인간이 아닙니다. 그거는 짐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시기에 어려움을 주고 애군도 주고 매질을 함으로 해서 이 사람이 단단해지는 겁니다. 후손을 단단하게 키우기 위해서 어려움을 주는 겁니다. 조상이 앞을 막는다 해서 나쁘게만 생각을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나이 끝자리가 7세, 8세, 9세, 0세 때는 이 해당 직계 조상을 천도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알게 되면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좀 쉬워질 수가, 쉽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것도 지금 내가 잘못 적었어요. 이거 바로 적읍시다. 이 일간 갑목은 무기경신이, 무기는 재성이요, 경신은 관성입니다. 계미일주 이사주도 병정은 재성이요, 무기는 관성입니다. 그래서 재성 관성 운이 올 때 운이 나빠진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요 사주는 계수가 한 살에, 계수년이 한 살에 계, 가, 벌, 병, 정, 무, 계, 가, 벌, 병, 정, 무. 이게 잘못됐구나. 이걸 고쳐야 됩니다. 이런 것도 공부입니다. 천천히 고쳐가면서 할게요. 8세, 9세 이렇게요. 6세만 되면은 나이 끝자리가 6세만 되면은 꼭 무토가 옵니다. 천간이 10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7세만 되면 기토가 오는 거고요. 8세만 되면 경금이 오고 9세만 되면은 신금이 오게 되겠죠. 그래서 나이 끝자리가 6세, 7세, 8세, 9세가 될 때는 꼭 앞을 막는 직계조상이 오는데, 요게 무토가 이 갑목한테는 6대 조부가 됩니다. 기토는 5대 조모가 되고요. 경금은 고조부가 되고요. 신금은 정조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후손을 해치는 조상은 어떤 사람을 막론하고 10년 주기로 해서 4년씩은 꼭 앞을 막는 조상이 오는 겁니다. 후손을 바로 길러주기 위해서 오는 거니까 나쁘다고만 생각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병화가 6대 조부요, 정화가 5대 조모, 무토가 고조부, 기토가 정조모거든요. 육친을 환산을 해보면은 꼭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럴 때는 갑오일주 이거는 나이 끝자리 6, 7, 8, 9세 때 해당 조상을 천도를 해주고, 또 계수일간 이거는 나이 끝자리 숫자가 7, 8, 9, 0이 될 때는 꼭 천도를 해주는 게 좋을 겁니다. 그러면 조상으로 인한 피해는 절대 안 입는 겁니다. 실제로 갑오일주 이사주는요, 28살 때 멀쩡하게 다니던 직장을 그냥 그만둬서 한참 헤맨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보니까 대운은 신금, 천간의 신금대운이었어요. 천간의 신금에는 정조모였고요. 연운에서는 경금이 왔었어요. 그러니까 고조부, 경금 고조부하고 정조모를 천도해주고 3일 만에 바로 재취업이 되는 그런 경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도를 할 때 천도는 개인용이다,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 뭐 조상 천도를 해서 온 가족이 좋아진다, 뭐 온 가족이 무난해진다, 이런 얘기는 절대로 근거가 없는 거니까 그런 거를 참고를 하도록 하는 게 좋을 겁니다. 그 천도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내가 얘기를 여러 번 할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걸 알려 하면은 그 네이버 검색창에 보면은, 네이버 검색창이요, 인터넷이죠. 인터넷 네이버 검색창에 오행사 혜명스님이라고 치면은 이 관련된 연관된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적혀 있을 겁니다. 많이 수록을 해놨어요. 900 몇십 개 될 겁니다. 종류가 귀신세계 이런 거를 참고로 하도록 해도 될 겁니다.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